아, 그럼 또 학교 청소하고 카페트 청소, 물탱크 청소, 그리고 주차장 청소, 곰팡이 제거, 영화나 드라마 세트장.
물탱크 청소, 주차장 청소, 곰팡이 제거, 영화 세트장. 네.
아니 뭐 요것만 잘 돌려가면은, 예?
보통 <laughs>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크게 비수기는 없을 수 있겠네요.
네.
어, 뭐 한 달 바짝 벌면 트럭 한 대 사는 거네.
아, 뭐 어쩌다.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어, 일산에서 청소 대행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조동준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떤 청소 대행을 하시는지 좀 이 구독자분들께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실내라든지 계단, 뭐 공용복도, 주차장 이렇게 다 묶어서 청소를 하거든요.
음. 어,
상가 건물이나 이제 건설회사나 건물이 지어지면은 바닥 그 복도나 이런 데 코팅을 하거든요.
어, 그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건물 위주로 하는 좀 그런 업체입니다.
예.
일단 저희가 주는 이제 바닥 청소 위주로 하지만 거의 모든 청소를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청소를 보통 하시면 사람들이 근무하지 않는 시간대 보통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경우 사람들이 없는 시간에 많이 하니까 사실은 이 청소하는 장면을 보는 게 사실은 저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반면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많이 못 봤으니까 어, 이게 일이 되나? <laughs> 이게 일이 있나? 약간 이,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주차장을 주로 하기 때문에 뭐 주간에 보통 하거든요.
네. 그죠. 차가 제일 없을 때, 그죠?
상, 맞아요.
예.
다들 뭐 출근하실 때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그렇게 운영하는, 아니면은 이제 어, 상가 같은 경우에는 야간에 하기도 하고요.
예, 예, 예. 아, 그렇겠네요.
네.
이거에 발을 어떻게 들이셨는지. 예.
이제 일반적으로 청소를 하시는 분들은 뭐 청, 그 청소 학원이나 이런 데에서 어, 교육을 받고, 청소 학원이 있어요.
네. 청소 학원이요? 청소 학원. 아, 이게 뭐, 청소 학원이 있다고요?
예.
우와, 예.
바로 사실 시작은 어려워요. 이게 청소가 그 거래를 성사하기가 사실 좀 처음에 쉽지가 않거든요.
오.
저희도 블로그를 하면서 블로그를 예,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거래를 많이 만들어 나갔는데, 보통은 진입이 이렇게 좀 쉽지가 않기 때문에 블로그 이런 데 좀 투자를 하셔가지고, 보통은 청소 뭐 어디 뭐 예를 들어 일산 청소라고 치면은 첫 번째 정도 페이지에 떠야지 사람들이 클릭을 하고 보거든요.
아, 블로그 작업을 하셨어요? 예. 어. 예. 예. 예.
그래서 뭐 비용을 블로그 쪽에 좀 투자를 하시면은 어 일단은 거래가 될 수 있는 확률은 좀 높아지긴 하는데요.
예. 아, 그죠.
네.
그죠. 아무래도 그렇죠. 뭐, 투자한 만큼 이게 회수를 하는 거니까.
네. 네.
그죠? 새로운 계약건을 따내는 것도 사실 중요하지만, 기존에 얼마만큼 계약건을 갖고 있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애초에 거래처를 만들어 놓고 창업을 하신 거죠?
어, 많진 않았어요, 사실 저희도.
어, 어, 어. 아, high risk high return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많이 투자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쨌든 그 처음에는 많이 없었으나 이런 블로그 작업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좀 약간 마케팅 전략을 세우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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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성수기가 있고 비수기가 있느냐, 그게 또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성수기가 있고 비수기가 분명히 있어요.
있어요.
이제 뭐 추, 너무 춥거나 너무 더울 때는 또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
예를 들어, 네.
어, 그래요? 어, 오히려 추워가지고, 춥고 더워가지고 자기가 청소하기 싫어가지고 왠지 <laughs> 더 많이 할 것 같거든요. 어, 근데 없어요, 그때가.
보통 기본적으로 청소를 하게 되면 물을 쓰잖아요. 이렇게 물을 쓰게 되면은 겨울엔 얼고,
예. 하, 겨울은 특히 어렵겠네요.
네, 그리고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청소를 해도 네, 효율이 많이 떨어지니까.
하나 마나 말짱 도루묵이네. 아, 떨어지니까.
네.
아, 고철애가 좀 비수기면. 그럼 그때가 상대적으로 월 수입이 조금 떨어질 수 있겠네요.
어, 네, 맞아요.
진짜 한 달에 한 건도 없을 확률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럴 가능성도 있는 거잖아요.
가능성도 있죠.
그리고 이게 물리적인 또 시간이 투자가 되기 때문에 진짜 한 달에, 이- 아, 지난달에 내가 하나도 없었으니까 이번 달에 이백 개를 해야지. 이건 또 안 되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죠?
네.
그러면은 이 편차가 굉장히 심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런데 이제 청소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뭐 큰 업체들은 이미 몇십 년 동안 자리를 잡아왔기 때문에 대부분 그 제가 말씀드렸던 제가 비수기라고 하는 시기에도 다른 뭐 청소들이 많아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일당이라고 하죠.
아, 예.
네, 하루에, 네, 하루하루 뭐 일당을 나가시거나 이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막 많이 힘들거나 하시진 않은 것 같아요, 보면은.
그걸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조금 있으시구나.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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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이제 어쨌든 창업하신 지 몇 년 됐잖아요.
네. 네.
수입이 안 들어온 달은 얼마 정도 들어왔을까요?
어, 한 사백 선?
사백만 원?
네, 아마, 네.
이게 세전인 거잖아요. 그죠?
세후.
세후, 세후 사백만 원 정도를 수령하신 게 제일 안 됐을 때예요?
네. 네. 아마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야, 대박인데요?
<laughs> 아니, 아니십니다.
예?
더 대박이신 분들이 많아서 저는, 네.
그죠? 이야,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궁금하신, 제일 많이 번다.
네.
제일 많이 번다.
어, 그냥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래도 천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천은 안 되고.
아, 이천까지는 아직까지 못 해봤습니다.
아, 이천은 못 찍었으나 천은 찍었다.
네, 왜냐면은,
이야, 아니, 뭐 한 달 바짝 벌면 트럭 한 대 사는 거네.
아, 뭐, 어쩌다.
<laughs> 야, 대단하네요.
네.
대단하네요. 뭐 그런 달은 진짜 마음이 풍요롭겠네요. 그죠? <laughs> 창업 비용이 처음에 얼마 정도 드셨는지.
네. 뭐, 좀, 뭐, 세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뭐, 트럭은 이제 뭐, 중고차를 이천만 원에 구입을 하고, 예, 맞습니다.
음. 어, 일 톤짜리 트럭이죠? 예.
그리고 이제 뒤에 기계를 실을 수 있는 리프트를 뭐 오백만 원 정도에 설치를 했어요.
아, 트럭을 사서 리프트를 설치를 하고, 예, 예.
네, 따로. 그러면 그 비용이랑, 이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탑승식 스크러버 같은 경우에는 뭐 대당 어, 천만 원 이상 하는데, 이제 저희는 처음에 중고로 시작했기 때문에 뭐 대략 한 칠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
새 거가 천만 원인데 중고가 칠백이에요?
더 이상입니다. 가장 저희가 가지고 있는 사이즈의 scrubber가 가장 지금 싸게 판매되고 있는 게 천만 원, 천이백만 원 정도 할 겁니다, 아마.
경차네요?
그렇죠. 네.
우와. 자, 일단 트럭 비용 들었고, 트럭 리프트 비용 들었고, 그리고 이거 지금 청소 차량 한 대 구매하셨고, 그 다음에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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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뭐 청소업체다 보니까 뭐 청소기라든지 바닥을 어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그 scrubber, 청소할 수 있는 scrubber가 네, 돌돌이라고 해요.
예. 아, 그죠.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죠? 이렇게, 그죠? 어, 아, 그, 아, 여기 용어로는, 예.
예. 네, 돌돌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 <laughs> 그리고 뭐 여기 보증금 다 해서 뭐 대략 한 사천오백만 원 정도?
<laughs> 예. 그 사천오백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을 했고, 그리고 추후에 뭐 장비들을 또 추가로 지금 보니까 장비가 뭐 한두 대가 아니에요.
매년마다 계속 장비를 추가적으로 샀기 때문에 한 대 한 대 사다 보니까 이렇게 좀 장비가 많아졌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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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그죠. 투자 비용인 거죠, 일종의.
네, 맞습니다.
그 사업을 유지하고 확장하는 데 있어서 투자 비용인데, 아, 한 사천오백만 원 정도.
네.
그래도 지금 제가 들었을 때는 이 사업이 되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축하드리고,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 여기 이제 업체명이 정확히 뭐죠?
네. 네. 저희는 엘제이 서비스라는 업체입니다. 엘제이 서비스.
엘제이? 왜 엘제이죠?
어, 저희 와이프의 L과 저의, 저, <laughs> 저의 이름 제이를.
예, 조동, 예, 아, 그죠. 아, 그죠. 자, 엘제이 서비스.
네.
어, 어떤 청소든 달려갑니다. 어떤 청소든 달려갈 거고, 엘제이 서비스 네이버 검색창에 치면 나오나요? 어, 오늘 모시고 얘기 나눴고요. 청소 대행 업체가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쇼호스타 언제든지 이 창업 관련해서 뭐 인터뷰하고 싶으신 분들 저희 뭐 댓글 통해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